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예, 안녕하세요. 수원특례시 수목원 과장 최재군입니다. 예, 우선 우리 영흥수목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19일 날 수원의 이제 역사상 두 개소의 이제 수목원이 정식으로 오픈을 하고 지금 현재 손님을 맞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양쪽 동서쪽에 수목원 두 개소가 개소되면서 전국 기초자치단체에서는 최초거든요. 두 개소가 개원을 했는데 공통점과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첫째 이제 공통점은 이 수목원이라는 그 본연의 기능을 갖고 있다. 그래서 식물 유전자원에 대한 채집, 수집, 그다음에 보존, 그다음에 이제 증식, 그리고 이제 시민들을 위한 전시, 교육, 이런 식물원이 갖는 본연의 기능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고요. 또 다른 쪽에서는 이제 운영적인 측면에서 양쪽 그 수목원의 차이가 있는데, 이쪽 그 영흥 수목원은 요즘에 그 정원 문화가 되게 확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순천 같은 경우는 이제 국제 정원 문화 박람회도 개최가 되고 있고, 경기도에도 그와 유사한 행사들을 하고 있는데, 이 시민들의 삶이 풍족해짐으로써 찾는 것이 정원이거든요. 그래서 수원 시민들도 그 정원에 대한 관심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그와 연계해서 이 영흥수목원은 수원시의 정원 문화를 보급하는 전진 기지로서의 좀 역할을 두자. 그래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춘 수목원 운영을 좀 해보자라는 특징이 있고요. 1월 수목원은 영흥수목원과 좀 다르게 식물 유전자원에 대한 보존이나 증식에 대한 부분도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식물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수목원으로서의 역할을 좀 부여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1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멸종 위기종인 해오라비 난초라든지 칠보치마, 이런 그 수원과 관계된 식물 유전자원에 대한 증식 보존 사업도 연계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쪽 영흥하고 1월하고 공통점도 있지만은 분명한 그 운영에 대한 차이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 입장료 무료에 대한 부분이 언급이 돼 있던 걸로 저도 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목원을 운영하기에 필요한 그 재원 확보가 제일 중요한데, 지금 이제 공공정원인 경우에 입장료가 그렇게 높질 않아요. 국내에 그 사립 수목원이 좀 많이 있습니다. 식물원이 있고, 사립은 좀 어느 정도 입장료를 좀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수목원의 수준을 어느 수준으로 끌고 갈 거냐라는 게 사실은 중요한데, 수원 수목원 두 곳의 어떤 그 수준을 공공 수목원이지만은 좀 수준을 높게 가자. 그래서 이제 서울식물원하고 국립수목원 정도의 품질을 좀 갖고 가야 되지 않겠냐. 그럼 이제 그렇게 갖고 가기 위해서 수준 높은 수목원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재원 확보가 필요한데, 그런 측면에서 그러면 요금의 적정성이 얼마면 좋겠느냐 해서 사실은 그거에 대한 심도 있는 그 연구 용역을 했어요. 그래서 최초 나온 것이 이제 일반인 경우 5,000원으로 책정이 됐었고, 수원 시민은 3,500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난해에 이제 조례 개정이 돼서 저희가 그에 준비에 맞춰서 준비를 해서 개원 준비를 쭉 해왔는데, 이제 개원에 임박해서는 좀 여러 말씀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 부분을 이제 의회하고 이야기를 좀 상의를 하는 과정에 있고요. 최근에 그 의회 쪽에서, 수원시 의회에서 요금을 인하하는 쪽으로 조례 개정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 시민은 2,000원까지 좀 내리는 쪽으로, 조만간 그 조례가 확정이 되면은 2,000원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의회에서 의장님하고 그다음에 저희 상임위원회에서 좀 관심을 갖고, 그다음에 요 지역의 그 지역 의원님들하고, 그리고 이제 무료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저희 이제 시 입장에서는 이제 형평성 문제라는 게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1월에 대한 부분은 또 어떻게 갈 건지, 그리고 이제 이 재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입장료는 좀 있어야 된다. 저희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야간 개장은 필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수목원의 새로운 부가가치를 만들어내고 시민들한테 다양한 서비스 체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그 야간 개장이 필요한데, 그 부분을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 그리고 또 준비도 하고 있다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왜 저희가 주저하고 좀 어려움이 있느냐면은 지금 그 수목원 운영이나 그 시설이 사실은 그 주간을 기준으로 세팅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만 해도 이제 좌우 산림으로 돼 있고 숲정원이 돼 있는데, 그 요소 요소에 사실은 그 CCTV라든가 이런 안전, 방범에 대한 부분도 확보가 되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공원 등이 있잖아요. 수목원에. 공원 등이 적절한지에 대한 또 분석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전성에 대한 부분도 저희가 또 점검을 해봐야 되고, 근데 그것이 낮 시간대 관람하는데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야간까지 확대해서 운영하려면 그런 부분들이 다 어느 정도는 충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움이 있고, 또 하나는 그 매표 발권이라든지 입장 관리라든지 이런 부분을 저희가 청소라든지 이제 외주 용역을 줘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용역으로 이분들이 또 6시까지 근무하는 걸로 계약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2시간을 연장한다 아니면 3시간을 연장한다고 하면은 그에 따라 인건비라든가 이게 추가 예산이 또 소요되거든요. 그럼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의회하고도 또 관계가 있고, 또 의회 지원이나 또 필요한 예산에 대한 확보 부분이 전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딱히 언제부터 어떻게 야간 개장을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움이 있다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우선 이쪽 영흥 수목원은 자연 지형을 그대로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당초에 논으로 이용하던 공간을 논으로 존치를 해서 저희가 이번 주말에, 다음 주말에 이제 모내기 행사를 또 개최를 하고 있고요. 그 옆에 논 정원 옆에는 저 웅덩이가 있어요. 근데 그 웅덩이는 사실은 그 지하수가 나오는 곳이거든요. 그 지하수가 나오는 데는 녹조라든가 또는 모기가 생긴다고는 좀 볼 수는 없고요. 지하수 자체이기 때문에 청결이나 이런 데는 문제가 없다. 그리고 최근에 거기에 이제 개구리하고 두꺼비가 산란을 해서 또 산으로 어린 그 개체들이 이동하는 그런 일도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웅덩이에 대한 부분은 이제 그런 부분이고, 또 다른 곳의 웅덩이는 건천으로 보시면 돼요. 비가 왔을 때 잠시 그 저류, 물이 땅속으로 들어가서 순환될 수 있는 구조를 일부러 이제 만들어 놓은 상태라 오랫동안 물이 고여 있질 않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좌측으로 보면 이제 계류가 있는데, 계류에서 물이 흘러서 이제 수원지, 전시 온실 쪽에 이제 저수지가 좀 크지 않은 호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물은 지하수하고 상수도를 이용을 해요. 그러니까 물을 담아서 우리가 계속 놔두는 게 아니거죠. 그러니까 이 물이 뭐 부패한다든가 썩는다든가 이런 걱정은 지금 현재는 하지는 않고 있다. 다만 물이 수위가 줄어들면 거기에는 이제 지하수를 보충한다든가 상수도를 이입해서 보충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녹조 또는 이제 모기 유충에 대한 부분 크게 생각은 않고 있는데, 다만 우리가 이제 이걸 운영한 것이 이제 올해부터이기 때문에 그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겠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문제가 되면은 즉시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수직구 관련해서 이제 지하철 공사 과정에 이제 필연적으로 들어가는 시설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문제는 사실은 국가에서 운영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저희 수목원에서 수직구 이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의견을 낸다든가 또는 뭐 그거를 요청한다든가 하는 거는 시 차원에서 좀 검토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소관부서가 분명히 따로 있기 때문에 제가 좀 그 부분을 언급하는 거는 좀 조심스럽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양해를 좀 해주세요. 예. 그 수목원이 갖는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가 시민들의 체험이거든요. 체험과 교육인데, 저희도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연중, 연간 그 프로그램 운영 계획, 그다음에 해설 프로그램 등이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홈페이지에 한 달 전에 다음 달 그 프로그램을 신청할 수 있도록 지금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6월 달까지 프로그램 내용에 대한 게 이제 공지가 된 거로 알고 있고요. 주요 이제 그 프로그램 내용은 저희가 이제 1월하고 영흥하고 이제 새 산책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다음에 나도 아보리스트, 그다음에 이제 그 주말 농장 체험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그 표본 만들기 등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세팅이 되면은 한 달 전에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와 관련해서 시민들의 요청사항이 있으면은 그 부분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수목원을 중심으로 그 순환할 수 있는 산책로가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산책로에서 수목원이 좀 잘 조망이 되는 거로 제가 알고 있고, 또 주민들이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원 내에 그 순환형 산책로이기 때문에 저희가 별도로 뭐 통제를 하거나 하지를 않고 있거든요. 수목원 안에만 지금 야간 개장을 못 하고 있는 상황이라 그 순환되는 산책로 이용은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수목원하고 공원, 숲 공원이 이제 주로 이제 이게 조경공사로 이루어졌고요. 그 안에 이제 온실이라든지 방문자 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자는 그 공정에 따라 그 기간이 다른데, 조경공사인 경우에는 평균 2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8월에 준공을 했기 때문에 내년 7월 말까지로 이렇게 좀 조경공사는 하자 기간으로 아시면 이해가 될 것 같고요. 조금 조그만하게 뭐 시설물 보수하거나 이런 거는 하자 기간이 1년이거든요. 그래서 올해 7월 말까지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하자 요청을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이 이제 저희 수목원과에서 무상귀속 받은 시설이기 때문에 다른 공원보다는 좀 더 저희가 관심을 갖고 하자 요청을 그 시공사하고 지속적으로 계속, 오늘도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직원들 회의를 했고 대책을 좀 강구하고 있어서 최대한 저희가 하자가 완전히 보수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예산이죠. 예. 이게 수목원 조성한 지가 지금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나무도 좀 사실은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기후 특성상 6개월이 여름이에요. 봄, 가을이 사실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공원 조성할 때 첫째 원칙이 그늘목, 첫째 원칙이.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6개월이 겨울이거든. 그럼 겨울에 뭘 보여줄 거냐. 여기에 사실은 주안점을 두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좀 그늘이 좀 부족한 건 저희가 충분히 먼저 설계 도면 나올 때부터 알고 있던 사항이라 보완을 지속적으로 할 거고요. 더구나 이제 시민들이 쉴 수 있는 이제 테이블이라든가 이런 데는 일부러라도 이제 파고라라든가 그늘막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저희가 적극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등받이 의자는 저희가 바로 반영을 할게요. 그래서 이제 저희 수원시 공원이나 수목원이 지향하는 점이 3대가 같이 오는 거거든요. 특히 이제 1월 같은 경우는 이제 BF 인증을 받는 공원으로, 수목원으로 설계가 돼 있어서 유모차나 휠체어 접근이 되게 용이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반면에 여기는 이제 산지형이 좀 있어서 이동하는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 대신에 그런 휴게시설이라든가 등받이 의자라든가 좀 보완을 해서 중간중간에 쉬었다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배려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저희 분수가 온실 앞에 이제 저수지에 분수가 있는데 공간이 그렇게 크질 않습니다. 그리고 루미나리아라든지 수경 조명이라든가 이런 부분 사실은 이제 야간 개장하고 연계가 되는 부분이라 저희가 야간 개장을 하게 되면 이제 그런 시설을 또 넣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동절기에 이제 크리스마스라든가 이런 부분 때 야간 수목등이라든지 이제 공원등이라든가 이런 게 좀 보완이 돼야 야간에 문을 열어놔도 완전 볼거리가 있고 사람들이 오게 되고 유입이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아직은 좀 준비가 아직 덜 돼 있다 보니까 고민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야간 개장을 하는 걸로 확정이 되면은 하나의 주제로서 야간 경관 조명을 좀 도입하는 쪽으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설계 단계에 BF 인증을 검토를 할 거냐 안 할 거냐에 따라 약간씩 다른데, 근데 이제 그 지형을 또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근데 1월은 그 평지형에 가깝기 때문에 이제 그 지형을 그대로 이용해도 이제 큰 무리는 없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좌우 산책로가 경사가 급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경사로를 무장애로 하려면은 상당히 많은 지형의 변화를 가져와야 돼요. 그런 부분이 부담스럽다 보니까 1월처럼 그렇게 조금 휠체어가 접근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코스가 몇 군데가 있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저도 잘 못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자연 야생 상태가 강해서 물고기를 방류를 해도 새가 와서 많이 좀 잡아먹어요. 그런 <laughs> 경우가 있어서 물고기를 넣을 때 물 속에 물고기가 좀 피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은신처를 별도로 좀 추가로 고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몇 마리가 있다고 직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게 이제 저희가 욕심 부려서 오세요에서 올 수 있는 사항은 아니고요. 또 이제 특히나 이제 전국 노래자랑 같은 경우는 규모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 가지고는 사실 비좁아요. 거기 들어오는 장비나 세트만 들어와도 거의 꽉 찬다고 보시면 되니까. 그래서 그런 큰 행사 유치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수원가요제 어떤 규모나 이걸 또 봐야 되겠죠.
수원가요제.
그리고 이제 그 영통구청에서 올해 뭐 크지 않은 얼마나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뭐 음악회 같은 경우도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수목원 이용 활성화나 또 이런 부가가치 창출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관련 부서나 기관이나 이런 데서 요청이 오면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예, 원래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부 출입구로 이제 이용하는 걸로 계획이 돼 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좀 고민을 했었고요. 근데 우선은 이제 거기를 출입구로 이용하려면 관리인이 2명 정도가 붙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유지하기 위한 관리 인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도 게이트를 또 만들어야 되는 추가적인 또 예산이 집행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그렇게 했을 때 그쪽을 이용할 수 있는 그 이용객이 얼마나 될까, 이 부분도 사실 고민스러운 부분이라 아직은 저희가 개방은 하질 않고 있는데, 그건 추후에 그쪽을 출입할 수 있는 시민들이 얼마나 될지에 대한 모니터링 필요하고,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좀 이용을 안 하고는 있지만은 개원식 행사 때 3일 동안은 이제 나가는 쪽으로는 이용을 하게끔 했었거든요. 그래서 큰 행사가 있거나 할 때는 그쪽을 이제 출구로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활용할 계획은 있습니다. 네, 지금 그 고등학교하고 타운하우스 사이에 또 계단이 돼 있고 지금 이제 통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간으로 쭉 연결이 돼서 이제 수직구 방향으로 가게 되는데, 안전상의 이유로 지금 아마 폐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능하다면 저희가 예산 확보를 해서 일부 구간이라도 개방하는 쪽으로 좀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수원시에는 맹꽁이 천국이에요. 얼마나 많냐면은 이런 공원에 그 배수로 같은 데 다 산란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어디다 신고를 해도 그걸 뭐 이주라든가 하기가 쉽지가 않은 그 정도로 좀 많이 분포하고 있다. 저희 집 앞에도 있고 저희 사무실 <laughs> 옆에도 있고. 근데 이제 공사 중에 이제 지금 문제처럼 이제 이주 문제가 있고 해서 상당히 좀 어려움이 있는 또 현실이 있고요. 지금 현재까지 멸종위기 2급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환경의 평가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세밀하게 다뤄주면은 좀 더 보존에는 좀 기여를 할 거로 그렇게 보고 있고, 저희도 아마도 여기 이제 맹꽁이가 울고 하면은 저희도 모니터링을 하고 보존하는 방안을 좀 강구하겠습니다. 저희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있다고 그래요. 예, 고라니가 있다고 그래고, 근데 지금 어디 숨어 있는지는 이제 확인은 안 되고, 생태성이 되게 좀 좋은 곳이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평일은 사실 이제 현재 주차 면수로 이제 어느 정도 운영이 되고 있고요. 다만 이제 걱정하는 게 이제 주말에 많이 시민들이 찾아왔을 때 좀 주차에 어려움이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주차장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은 그만큼의 주차장을 새로 건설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건상 좀 어려운 문제다. 저희가 좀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은 이제 수목원에 진입하는 진입로, 도로 좌우측을 좀 활용하는 방법인데, 저희가 개원식 날 이틀 동안은 경찰서하고 협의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좀 사용 협의를 해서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근데 그게 상시적으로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이쪽에 큰 이벤트가 있어서 시민들이 많이 올 거로 예상이 되는 경우에는 경찰서하고 협의를 해서 도로 쪽을 좀 활용하는 방안을 좀 강구를 하고 있는데, 그게 또 새로운 또 민원이 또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고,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딱히 이거다 하고 답드리기가 좀 어렵다는 <laughs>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정수기 설치할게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도 이제 그 공감을 하는 부분이에요. 1시간 30분을 이제 더운 날씨에 운동을 하고 방문자 센터 시원한 데 가서 쉬는데 물 한 잔 먹을 수 없다는 거는 되게 좀 아쉬운 <laughs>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개원 때부터 정수기는 있어야 된다. 아니면 물을 판매라도 해야 된다. 구매를 해서 먹을 수 있게라도 해줘야지, 그게 안 되면 안 된다라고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지역사회에서 이런 활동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좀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이제 어떤 좀 민감한 사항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편한 사항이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지역사회에서 그런 시민들의 동향이나 의견이나 의사나 어떤 바람이나 이런 내용들을 우리 시나 같은 이제 기관에 이렇게 전달해주는 중간자 역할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참 좋은 의미가 있고 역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종종 저희 수목원에 들리셔서 그런 말씀 해주시면은 저희가 행정을 하는데 적극적으로 반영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